아, 분량이 안 나와 오늘. 가위바위보 하면서 내려갑시다. 이걸로 분량 해라. 자, 가위바위보. 나 이겼어. 가위바위보. <laughs> 이겼어. 가위바위보. 아이씨, 내려와. 가위바위보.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늦게 냈잖아, 늦게 냈잖아. 아니, 아니, 뭐야, 지금. 아, 무효, 무효. 가위바위보. 아, 이겼어. 가위바위보. 지금 한 템포 늦게 내고 있어, 지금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발랄한 정읍댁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